걷다 보니까 벌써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네, 전망대는 특히나 여기 불암산 힐링타운 전망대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올라가 볼까요?
네. 진짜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여긴 진짜 유모차 끌고도 여기까지 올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유모차 끌고도 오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휠체어를 타고도 오실 수 있고.
너무 좋아요, 진짜.
엄청 좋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불암산은 동쪽으로는 남양주 별내동이 있고, 저쪽 북쪽으로는 수락산, 그리고 서쪽으로는 노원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렇죠.
아.
그리고 불암산 한번 보세요. 불암산의 이름 유래가 부처님의 얼굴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불암산이거든요. 네, 뭔가 바위들이 되게 멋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오. 네. 뭔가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불암산 하면은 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최불암 선생님, 네, 최불암 선생님이 명예산주십니다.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예, 명예산주셔서 그 최불암 선생님이 쓰신 그 글귀가 여기 뭐 비석으로 있다고 하기도 해요.
아, 명예. 아.
그래서 여기 불암산에 이제 바위들이 정말 멋있는데요. 이 바위들이 쥐라기 때 만들어진 흑운모 화강암이라는 그 암석의 특징이라고 해요. 공이 반으로 갈라진 모양이나 바위가 떨어진 모습, 그런 것들이 흑운모 화강암의 특징이어서 이 불암산의 모습이 이렇게 멋있는 절경을 갖게 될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여기 불암산을 등산을 하실 때 되게 다양한 모양의 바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을 막 붙여놨거든요.
어.
그래서 막 코끼리 바위라든지 아니면 뭐 상어 바위라든지, 네, 이런 막 되게 특색 있는 바위의 이름들이 있어요.
아. 오. 아.
그래서 나중에 등산하실 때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한번 보시는 것도 또 다른 재미지 않나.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올라가면서 하나씩 찾아가는.
올라가면서 하나씩 찾고. 그리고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저쪽에 이제 수락산이 보이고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도봉산. 그리고 저쪽에는 북한산.
네네네.
북한산이 쫙 엄청 멋있게.
아, 이렇게 길게 뻗은 건가요?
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진짜 잘 보이죠. 네.
네, 다 보여요.
이쪽에 보세요. 우리 아까 전에는 이제 숲 안에서 이렇게 하늘을 올려다 봤었잖아요.
네.
이번에 이렇게 한번 내려다 보시면은 또 다른 숲의 모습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시야로 또 숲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니까 전망대에 꼭 오셔서 이렇게 멋진 경치, 풍경, 불암산 그리고 다른 산들 그리고 이런 도심을 즐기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제 철쭉동산이 있는데 밑에 거쪽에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네.